뭐 다 나아버리고 전혀 아픈 사람도 없고 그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가신 그 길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우리도 예수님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좇으라, 따르라 그 말씀이거든요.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오고 또 인간적이고 세상적으로 볼 때 참 안 됐고 이건 문제가 많구나 그런 평가를 우리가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좋고 또 능력 있는 그런 성도로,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라든가 평가라든가 이걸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와 시선, 뭐 판단, 세상의 시각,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신경 쓸 그런 틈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어떠한 상태가 있는 대로, 상태로 되어 있는가, 늘 우리가 말씀 보면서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말씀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고난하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 이 죄 때문에 죄값을 갚기 위해서 막 영육간에 고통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보통 얼른 우리가 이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 떠오르는 것이 그거지 않습니까? 버림받으시고 또 모욕과 멸시를 받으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마지막에 죽기까지 하셨다. 간단하죠. 근데 오늘 저는 특별히 또 다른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제목은 뭐냐면은 예수님 고난을 받으셨는데 고난 중에서도 예수님이 버림을 당하신 그것도 하나의 고난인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하셨다, 버림당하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싫어, 모든 사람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도 예수님 좋아하죠. 그 얼굴을 볼 때도 뭐 누가 초상화를 그렇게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멋지게 그려놨습니다. 그래갖고 어떤 사람들은 또 뭐 예수님이 그런 사람일 것이다, 이렇게 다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멋지게 생겼다 뭐 그런 말씀은 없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아주 싫은 모습을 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싫어했다는 거예요. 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얼굴이 어떻게 생겼네 뭐 그것보다는 그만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멸시받으시고 또 존중은 받지 못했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랬어요. 우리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삼 년 동안이나 가르쳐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다 버려버렸습니다. 버렸다는 것은 뭐냐면 쉬운 말로 예수님을 버리고 그냥 도망가 버렸다. 그리고 나중에 저기 부활하신 후에 만났다. 그런 버림이 아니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주로, 나의 예수님으로, 내가 믿는 그 구원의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버린 것입니다. 배척이라고 하고 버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로 가룟 유다에게 먼저 어, 버림을 당하십니다. 가룟 유다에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어떤 일을 했습니까? 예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예수님께 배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도 능력을 주셨습니다. 어떤 능력이었습니까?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도 열한 제자와 함께 예수님의 그 능력을 받고 나가서 병든 자 고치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소위 말해서 기적을 행하는 그런 일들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인데 어찌 예수님을 버렸을까? 믿지 못한다고 했을까? 예수님을 그렇게 넘겨줘 버렸을까? 팔았다고 하는데 팔았다기보다는 넘겨줬다. 예수님을 죽이는 자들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가룟 유다. 그래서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예수님을 배반하고 버릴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말씀하실 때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나이까 안녕하십니까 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이제 넘겨주기 위해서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내가 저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자들에게 잘 넘겨줄까? 그래서 그 이전에 이제 가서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예수님을 넘겨줄 테니 당신들이 나에게 어떤 보상을 해주겠느냐? 그 값을 내놔라니까 또 거기서 이제 그 값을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작전을 짠 거예요. 군호를 짰다는 것은 군대에서 이제 암호, 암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이제 여기서 무슨 말을 하면 동 그러면 저기서 서 그러면 탁 이렇게 서로 맞아가지고 이제 나는 동하면 서 미리 약속을 해요. 그런 사람만 통과시켜라. 그런 사람만 우리나라 군인이다 해가지고 군대에서 이 군호를 짜서 하는 일들 미리서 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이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딱 계시니까 얼굴을 볼 때 그냥 얼른 못 알아보거든요. 이제 그 로마 병정들이 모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처음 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입 맞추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다. 그러니까 잡아라 빨리. 그렇게 미리 다 모든 것을 계획하고 예수님을 잡으러 와가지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렇게 예수님을 죽이는 자들에게 넘겨줄 자인지, 쉽게 말해서 팔자인지 아셨다고 말씀이에요. 미리서 아셨어요. 왜? 하나님이시니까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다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넘겨줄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은 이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십 절의 그 말씀은 너희들 중에 그 열두 사람들 중에 모든 사람이 항상 깨끗하지는 않다. 그러니까 가룟 자는 예수님을 이렇게 에, 넘겨주기 전에도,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도 이미 그는 깨끗하지 않는 상태에 있었다. 이 깨끗하지 않다고 말씀은 뭐냐면은 그는 죄를 지어서 더럽다. 또 그리고 어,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그 말씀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아서 구원을 받은 자, 이들이 깨끗한 자이거든요.
이게 다 깨끗하지 않다. 이게 나머지 열한 제자는 예수 믿어 구원받은 상태. 예수 믿어 구원받아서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 받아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깨끗한 자, 죄 없이 안 받고 죄 씻음을 받은 자. 그런데 가룟 유다는 아니다 그 말이에요. 뭐 몸이 더럽다든가 뭐 생각이 더럽다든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미 가룟 유다는 그때부터 그 전부터 바로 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한 자로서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능력을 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날에도 막 어떤 분이 나타나가지고 뭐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이런 일들을 할 때 세계의 유명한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그런 일들 할 때 우리가 잘 살펴봐야 돼요. 가룟 유다도 했다니까요. 가룟 유다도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도 보면은 바로 사탄의 역사를 따라서, 이 역사는 뭐냐면 사탄의 힘씀, 사탄의 어떤 영향력, 그런 걸 통해서 거짓 기적을 행한 자들이 있다. 표적과 거짓 기적을 행하는 자들이 나타나다 마지막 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른 보고 그냥 병든 자 고치고 막 어떤 뭐 귀신 쫓아내고 보면은 아, 저 사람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옷을 벗어서 전에 이야기했지만 그냥 딱 이렇게 이제 딱 흔들었을 때 사람들이 막 넘어져 버리는 거. 그런 현상들. 야, 대단한 능력이구나. 이 성령의 능력이구나. 얼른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 잘 생각해 보세요. 마태복음 십 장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가룟 유다가 제자들과 함께 나가서 능력을 했는가? 가룟 유다 빼고 갔습니까? 다 갔어요. 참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잘 살펴서 그 사람들을 분별해야 됩니다. 오늘날에 많은 교회들이 그런 사람들을 세계에서 유명하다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집회를 하고 그 집회를 하면은 뭐 수만 명이 모이게 되고 하기 전부터 막 와가지고 나 여기서 자야 되겠다고 예배당에서. 전에 한번 우리나라에도 한 십, 거의 십 년 전에 그 외국에 있는 유명하신 분, 그분이 오셔서 한다고 하니까 그분도 막 쓰러뜨려버리고 막 뭐 귀신 쫓아내고 막 병든 자 낫게 하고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교회에서 그 집회를 한다고 하니까 막 전국에서 만 명 이상이 막 몰려, 미리서 몰려와가지고 나 반드시 그분 집회에 참석해야 되니까 여기서 자야 되겠다고. 그것을 지금 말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걸 좋은 것으로. 근데 그 사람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자입니다. 저는 여기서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비춰볼 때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가지고 그것이 정당한 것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인터넷만 찾아봐도 다 알 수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모든 것들을 볼 때마다 뭐 일어나지 않는다, 기적은 없다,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은 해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할 수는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려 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말씀과 함께 역사한다고 그랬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다 할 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가룟 유다는 이렇게 예수님을 미리서 어 이렇게 배반하고 예수님을 이제 어 넘겨주기로 그 늘 마음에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가 자기를 넘겨줄 자인 줄 알고 계셨다. 그 말씀은, 이 알고 계셨다는 말씀은 누구인지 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이 아심이라 이 말씀이 뭐냐면은 전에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이시니까 창세 전부터, 세계 만물을 창조하기 전부터 거기까지 나갈 수도 있어요. 그때부터 아셨다는 거예요. 우리 보통 그냥 십일 절에 그 끝에 보니까 어, 이는 자기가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 말씀은 아, 그때 알았는 모양이구나. 그 전부터 약간 가룟 유다를 뽑을 때부터 제자로 아셨을까? 네, 전에부터 그 내용이 과거 완료로 돼 있어요. 참 멀리서부터. 우리는 그때를 잘 몰라요. 근데 창세 전에 하나님이시니까 오늘 낮에도 말씀드렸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 이제 발꿈치를 들었다 이 성경을 응하게 한다 그 말씀은 성경 그대로 되어진다. 그래서 시편 사십일 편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미리서 알고 계셨죠. 그 전부터, 이 전부터라도. 이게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 말씀을 지금 인용을 하시고 계셔요. 시편이 기록될 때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이죠. 사람으로 오시기 전이죠. 오래 전이죠. 그 이전부터 알고 계셨다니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가룟 유다에게 배반을 당하시고 버림을 당하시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일을 하신 거예요.
아멘.
이것도 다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미리 작정을 하신 것. 작정이라는 건 미리 결정하셔가지고 모든 계획을 세우셨다 그 말씀이에요. 작정 뭐 예정 그러는데 미리 결정을 하셔가지고 계획을 세워서 결정을 하셔버렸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가룟 유다를 사용하셨다. 사용하시기로 이미 결정하신 거예요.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들처럼 그냥 갑자기 욕심, 돈 욕심이 생겨가지고 돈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고 하니까 내가 조금 있으면 그 전부터 예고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사람들에게 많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백성의 장로들에게, 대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고 내가 죽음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계속 하시거든요. 지금 예수님께서 그 이전에 이 지금 성찬의식을 지금 하시기 전까지 계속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또 생각하기를 내가 예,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삼 년 동안 예수님을 팔아먹고 그냥 돈을 받고 본전이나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다 계획하셔서 그렇게 되도록 하신 거예요. 우리 이 말씀들을 볼 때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혜택 받고 그래서 능력 받고 또 그 모든 것들을 행했던 그 제자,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신 그 제자, 그도 예수님을 배반해봤을 때, 팔아넘겼을 때 얼마나 고통을 당하셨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우리를 배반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가족들이 또 배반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사람인지라. 우리가 잘해줬지만은 모든 것을, 모든 걸 주었지만은 또 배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배반하셔도 그냥 그대로 지나가셨거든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졌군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졌군요. 그리고 지나가신 거예요. 그런데 너 이제 내가 가만 안 두겠다 막 그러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도 언제나 이런 배반을 당할 때 그런 예수님의 생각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대해야 될 것이고 우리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 좋게 사랑하고 서로 좋아했던 사람들 나중에 전 교회도 그랬지 않습니까? 서로 우리가 살다 보면 목사 성도들도 그럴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생각할 것은 서로 서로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처럼, 예수님 한 말씀도 안 하시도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배반당하시고 또 오늘도 보면 뭐 칼과 몽치를 가지고 와서 막 예수님을 끌고 가도 예수님은 그냥 순수하게 그냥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데려가그래. 나다. 너희들 찾고 있는 자가 누구냐? 나야. 자, 데려가. 하나님도 원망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잡혀가서 죽게 하십니까? 원망하지 않으셨고 가룟 유다도 원망하지 않고 다른 사람도 원망하지 않고 그대로 순순히 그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봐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누가 나를 배반하고 나를 고통스럽게 할지라도 예수님처럼 입을 다물고 묵묵히 그대로 지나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안 짓는 거예요. 나를 죄 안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마흔까지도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가 아주 주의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나머지 제자들에게 가룟 유다에게만 배신을 당할 줄 알았는데 나머지 제자들에게 또 다 버림을 당하신 거예요. 배척을 버림받으신 거예요, 그냥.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 말씀 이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게 될 것을 예수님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 보니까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가룟 유다는 이미 그냥 이제 로마 군병들과 함께 대제사장들이 그 시킨 일들에 대해서 해서 이미 가버렸고 나머지 열한 명 남았는데 다 가버렸다는, 다 도망쳐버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대로 놓아두고 다 도망쳐버렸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을 보니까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가 나서가지고 내가 죽을지언정 절대 예수님은 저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예수님 나의 주님이 아니다고, 나의 구원자가 아니다고 절대 저는 그렇지 않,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부인한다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부인한다는 것은 예수님에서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는 믿지도 않고 있습니다. 알지도 못합니다. 내 구원자도 아닙니다. 이런 뜻이라니까요. 이 무서운 부인이에요. 이것은 보통 부인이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몰라 그것이 아니에요. 단순히 사람으로서 나는 모릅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 다 나를 버리라 그 말씀 뭐냐면은 실족당할 것이다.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나에게서 떨어져 나간다 그 말씀이에요. 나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 오늘, 낮, 오늘 낮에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 그랬죠. 나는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과 나는 따로따로 있어요. 필요 없어요. 떨어져 나간다. 실족당한다. 버리라 그 말씀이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제 모든 제자들은 다 도망쳐버리고 예수님이 이제 잡혀가셔서 신문을 받게 되셨는데 다들 도망가 버렸어요. 이제. 근데 그나마 베드로는 또 충성된 일꾼이라고 나는 다른 사람 다 버려 나는 안 버려 하니까 다른 제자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혹시 내가 또 예수님 말씀대로 버릴까 해서 아, 우리도 마찬가지야 했는데 진짜 다른 열 명의 제자들은 다 멀리 도망가 버렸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그래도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신가 보자. 그리고 잡혀가신 곳에 이제 바깥에 이렇게 있었던 것입니다. 좀 가까이 따라간 거죠. 나머지 제자는 다 도망가 버려요. 베드로